강활, 미온, 거풍습, 신통, 두동, 근골급, 강호리, 내, 수족, 태양, 족궐음, 소음, 표리, 인경, 약이야, 반란, 반정, 지주, 대무불통, 소무불인, 고 일신 백절통, 비차 불능치, 강활기웅, 고 입 족태양, 독활기세, 고 입 족소음, 구시치풍, 이표리지수, 강활 독활, 구산, 강원도. 강활은 약성이 미온하며 풍, 습, 신통, 두동, 근골급을 없앤다. 이는 수족 태양과 족궐음, 소음의 표리로 인경하는 약이다. 반란 반정의 군주가 대에 불목함이 없고 소에 개입 못하는 것이 없듯이 전신의 백절통을 이 강활 없이는 다스릴 수가 없다. 강활은 기가 웅대함으로 족태양으로 들어가고 독활은 기가 세소함으로 족소음으로 들어간다. 이는 다같이 풍을 다스리되 표리는 다르다. 강활과 독활은 다같이 강원도에서 난다. 독활. 독활 감고 항난서, 양족 습비 풍가제, 맷두루 뿌리, 미온, 족 소음 행경약, 독활 불요 풍, 이 치풍, 부평, 부평불침수, 이 리수. 독활은 미감고하다. 목을 펴지 못하는 증세와 양족의 습비 등 풍증을 제거할 수 있다. 약성은 미온하다. 족소음 행경약이다. 독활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으니 풍증을 다스리고 부평은 물에 가라앉지 않으니 수독을 없앤다. 승마. 승마 성한 청위능, 해독승거 경아동, 쇠절가리 뿌리, 족양명 태음경약, 발산생용, 보증주초, 지한밀초, 황기비 차인지 불능상행, 동시호인 생발지기 상행, 동갈근발 양명지한, 어혈입리 서각지황탕, 내 양명 성약, 여무서각 이 승마대지. 승마는 성한하다. 위를 맑게 하며 독을 풀고 올라가서 치아의 동통도 가시게 한다. 족양명과 태음경의 약이다. 발산에는 생용하고 보중에는 주초하고 지한에는 밀초에서 쓴다. 인삼과 황기는 이 승마의 인도가 아니면 상행이 불능하다.
시호와 어우르면 생발의 길을 인도하여 상행하고 갈근과 어우르면 양명의 땅을, 땀을 나게 하고 어혈 임리에는 서각지황탕을 쓰는데 이는 곧 양명의 성약이다. 만일 이때에 서각이 없으면 승마로 대용한다. 고삼. 고산 미고 주외과 미탈장풍 하혈아 쓴너삼 뿌리 족소음군약 입 족소양 남이 침감 증주 오 패모 토사자 반변년 복홍 제 자황 염초 능 준보 음기 치 대풍 황 풍열 세 진호 위약자 신용. 고삼은 미고하다. 외과를 주치하며 미탈, 장풍, 하혈 등 고질에 쓴다. 족소음의 군약이며 족소양으로 들어간다. 찹쌀 뜨물에 담갔다가 쪄서 말린다. 패모와 토사자를 오하고 여로를 반한다. 수은을 복하고 자황과 염초를 제한다. 능이 음기를 준보하여 대풍을 다스리는데 하물며 풍열과 세진이야 말할 나위가 있으랴. 위가 약한 사람은 사용을 삼가라. 백선피. 백선피 한 치개선 달림비탄 공불천 거마뿌리 잎 수족 잎 수태음 양명 오 해표초 길경 복령 비해 위풍 비유약 세의 지시 지 창과 천의. 백선피는 성한하다. 개선을 다스리며 황달, 입력, 풍비, 탄탄에 대한 효력도 적지 않다. 수태음 양명으로 들어간다. 해표초, 길경, 복령, 비해를 오한다. 풍비의 요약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세의들은 창과에만 쓰고 많이 천박하도다.